트빌리시 외곽으로 나가자 거대한 조형물이 눈에 띈다. 이곳은 조지아 연대기 공원으로 불리는데 거대한 청동 기둥에 조지아의 역사를 시대별로 조각해놨다. 조지아는 4세기 아르메니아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기독교를 국교로 정한 나라다. 조지아의 기독교를 전파한 성녀 니노는 포도나무에 자신의 머리카락을 묶어 십자가를 만들었는데 이 포도나무 십자가는 조지아 정교의 상징이 됐다. 조지아는 오랫동안 오스만 투르크, 페르시아, 러시아와 소련의 지배를 받았고 독립 후인 2008년에는 러시아와 전쟁도 있었다. 이렇게 고단한 역사에도 불구하고 나라를 지켜냈다는 자부심을 표현한 것 같다.